역촌리의 명예이장 손병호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우리 예. 야. 자, 정말 훈훈한 시간입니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우리 역촌리 명예이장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우선 또 명예이장 후보로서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이만기 후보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떠나서 정말 우리 지역, 우리 역촌리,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서로 참 정을 많이 나눴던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역촌리 명예이장이 되지는 않았지만 늘 그러나 가슴 속에는 역촌리를 생각하고 가슴에 두고두고 새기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들, 아버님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선 머리 숙여 잘하고 싶은 마음 절실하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역촌리 주민이 한마음 한뜻이 되는 게 제가 말하는 공약대로 제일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공약을 얼만큼 실천하는지 덧구질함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고 여기 있는 참모진과 함께 열심히 한번 역촌리를 위해서 애쓰다는 말씀 그리고 노력하겠다는 말씀 전하고 다시 한번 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임명장 손병호 귀하를 아산시 송악면 역촌 1, 2 명예이장으로 임명합니다. 2013년 8월 26일 송악면장.
네, 축하드립니다. 두 발 다 올라가시고 그 상태로 6시간을 있은 후에
아니
네. 손이 발이 되도록, 발이 손이 되도록 앞으로 열심히 해주실 거를 또 약속드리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너지 시간 동안.
이런 시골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갖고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다는 그 자체가 너무 기분이 좋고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한 식구 같고 항상 정이 들만하니까 떠난 것 같고 좀 서운합니다.
승패를 떠나서 이렇게 마을 어르신들 만나서 이렇게 재밌는 시간 가져서 되게 즐거웠고요. 좀 그래도 많이 아쉽네요.
너무나 정이 들었어요. 그 일주일 동안 또 저희가 이렇게 시끄럽게 왔다가 일주일 만에 오늘 저녁에 이제 저희가 다 떠나고 나면 이 마을 자체가 또 좀 썰렁하고 많이들 또 왜 빈자리가 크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고 난 다음에 많이 또 허전하시고 그러지 않을까. 그게 제일 걱정이고, 저희가 자주 와야죠. 네, 저희.
정말 네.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서 눈물 나.
누가 당선이 됐고 이런 것보다 그냥 다 같이 마을 잔치 같은 분위기가 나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마을 잔치 분위기.
편하게 고향 같아요. 이제 제 고향이 너무나 많이 저희를 챙겨주시고 먹여주신 그 주민 여러분 많아서 뭐 어머님, 아버님을 아주 여러 다시 새롭게 둔 기분이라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뭐 이게 아니고 또
아이고, 이제 시장 선거 나가야죠.
어? 시장 선거. 시장 선거?
속상하지. 속상하지.
사람들 얼굴이 익는다는 게 이게 저는 참.